어, 갑오징어 잡았어. 야, 사이즈 엄청나죠? 안녕하세요, 해루가자입니다. 오늘도 안전한 해루질, 신나는 해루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죠. 고고고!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근소만 번으로 해루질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조어가 있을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도 해루질 오신 분들이 아직 많습니다. 하, 여기가 사람들이 많으면 뻘물이 일어나는데요. 잘 해루질해서 좋은 조어를 올리도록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우와, 꽃게가 엄청 큰데 아쉽지만 죽었습니다. 야, 완전 시장급 소라인데, 아, 시장, 시장급 꽃게인데, 아, 죽었습니다. 오, 죽은 지 하루는 된 것 같습니다. 아, 냄새가 좀 나는데, 야, 이런 꽃게를 잡아야 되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낚시머리 밟혔습니다. 오, 첫 수 드디어 낙지를. 야, <laughs> 아, 이거 참 사람이 지나간 곳인데, 야, <laughs> 그 신발 발자국에 낙지가 싹 숨어 있습니다. 오, 오늘 첫수. 야, 빠른 첫수로 했습니다 오늘. 야, 오늘 사람들이 많아서 조가 힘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오긴 나오네요. 오늘의 첫수를 획득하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 예, 장난 아닙니다. 드디어 첫수 했습니다. 어, 사이즈 괜찮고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하. 배까지 보십니까? 와, 쉬는 소리 딱딱. 아, 요거 요 팔에 쏘이면 엄청나게 아픕니다 이거. 아쉽지만 저는 이것을 잡을 게 아니고 낙지를 잡으러 왔기 때문에 요건 방생하겠습니다. 뭐지? <gasps> 이 미쳤다, 박하지. 와, 와, 진짜. 오, 와, 얘 물리면 죽겠다. 와, 보십니까 이 박하지? 와, 진짜 크죠? 어, 한번 잡아서. 이야, 오, 박하지 보이시죠 이거? 와, 무거워서 못 찍겠는데, 와, 진짜 크다. 오, 오, 야, 와, 무서워서 못 잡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크다. <laughs> 오, 이 바깥 어떻게 잡아 이거는? 이 손 물어. 오, 야, 보이십니까? 박하지 엄청 크죠? 와, 이거 꽃게인 줄 알았습니다. 꽃게. 오, 사이즈 진짜 큽니다. 와, 근데 물리면 손 작살 날까봐 <laughs> 놔주겠습니다. 오, 무서워 무서워. 야, 진짜 크죠 이거. 야, 물속에서 보면 완전 꽃게 같습니다. 꽃게 같아. 야, 얘 도망도 안 가. 와, 저 새끼야 이거. 이 자식아, 이 자식. 진짜 크죠. 야, 넌 내가, 아, 이거 데리고 다니고 싶다 진짜 이거. <laughs> 어, 드디어 아내가 또 환수했습니다. 야, <laughs> 잘 잡어. 야, 어, 잡았어.
놓치지 마, 놓치지 마.
손 놔봐. 됐어. 야, 사이즈가 아주 딱 좋습니다. 볼게. 오, 와이프가 잡은 낙지. 이건 내가 챙겨야지. <laughs> 이제 간조 시간 삼십 분 됐다. 이제 또 찾아보자. 쩍벌하고 있어? 응, 그리고 있어? 이제 나오나 보네. 오, 박하시다. 박하시 엄청 크다. 아, 가까이 드릴까요? 오, 안 되죠. 어, 잡았다. 여기요.
엄청 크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예?
제가 봤는데.
해루가자요?
맞아.
아, 보셨어요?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많이 잡으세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오, 쌍소. 아, 오, 떨어진다, 떨어져. 어, 잠깐. 오, 사이즈. 오, <laughs> 와이프보다 전문가네. <laughs> 쌍소라 획득했습니다. 어, 소라가 이제 간조가 되니까 슬슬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 갑오징어. 갑오징어. 와, 갑오징어 발견했습니다. 지금. 야, 우와, 잡았습니다, 갑오징어. 이야, <laughs> 보이십니까, 갑오징어? 이야, 사이즈. 이야, 여기서 처음 또 만나는 갑오징어. 오, 신발짝. 오리지널 신발짝입니다. 이야, 와, 와, 얘 빵빵해. 오, <laughs> 어, 갑오징어 잡았어. 야, 사이즈 엄청나죠? 야, 힘들게 족대를 들고 다닐 보람이 있습니다. 아, 진짜 크다. 어, 이 낮은데 어떻게 갑오징어 들어갔지? 야, 예. 배에 바람 넣는 거 보시죠. 아주 그냥 바람 뿜으려고, 먹물 뿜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주. 오, <laughs> 크지?
우와, 이 대가리 그거보다 더 큰 거 아니야?
야, 어, 더 커, 저번 거보다.
와,
야, 사이즈 엄청나.
와,
얘 빵빵해, 지금 먹물 뿜으려고, 이거. 먹물 뿜게.
와, 진짜 크다.
먹물 뿜어. 어, 이거 봐. 와, 역시 먹물 나온다. 와, 됐다. 됐다, 이제. 오, 먹물 뺐어.
나올걸?
우와.
어, 진짜 우와, 진짜 크다.
오. 와, 노시가 무섭다. 물 빼야 돼.
아, 너 그냥 괜찮아.
잠깐만.
이거 못 칠까 어?
구멍을 일단 열고.
너 놓칠까 봐 무섭다.
야. <laughs>
내가 잡아줄게. 응. 두 손으로 잡아, 두 손으로.
응.
여보, 두 손으로 잡아.
우와. 어, 조심해. 먹물.
괜찮아, 맞아도 되니까 빨리. 어, 괜찮아. 빨리 두 손, 두 손, 그냥 뭉쳐.
와, 됐다.
됐어?
어, 오, 다 버렸다, 이거 먹물이야. <laughs> 오, 힘들다, 힘들어.
대박인데?
야. 오, 여기 어떻게 갑오징어 들어있냐? <laughs> 어, 더 커, 더 커. 오, 운 좋았다. 야, 이런 또 어복이 한 방이 있네, 한 방 있어. <laughs> 와, 낙지구멍 많다. 낙지구멍 한번 넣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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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오, 잡았다. 와, 오, 진짜. 대가리, 오, 커. 와, <laughs> 우와, 구멍 파서. 와, 낙지구멍 많은데. <laughs> 와, 웃긴다. 구멍 파서 낙지를 잡았습니다. 오, 대가리가 느껴지는구나, 이게. <laughs> 아, 웃겨. 어, 처음으로 구멍 파서 낙지 잡았습니다. <laughs> 아, 수심이 낮아서 한번 손 넣어봤는데 진짜 낙지가 있네요. 어. <laughs> 생애 처음으로 구멍 파서 잡은 기념 낙지.
땅에서 한번 봅니다. 물속에서 잡은 건 처음이다, 그지?
야, 어, 야, 설마 있을까 했는데 구멍이 가깝더라고. 한번 넣어봤는데 진짜 있네. 오, 운 좋았다. 응.
어, 장갑 새까매졌어. 오, 낙지 발견했습니다. 와, 낙지. 야, 사이즈. 오, 사이즈 크지 않은데, 오, 잡았습니다. 야, <laughs> 간조가 되니까 얘들이 또 먹이 활동을 하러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건, 오, 사이즈 괜찮아. 이런 거 킵하겠습니다. 어허, 역시 간조 시간이 다 되니까 낙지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낙지. 야, 쩍벌 낙지. 야, 보이십니까? 오, 역시 간조 시간 다 되니까, 와, 역시 믿음의 간조. 간조 시간 되니까, 아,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한데 아주 그 정도 괜찮습니다. 탕탕이 치면 아주 맛있는 사이즈. 오호, 마지막 간조. 야, 이제 간조가 되니까 나갈 시간 다 됐거든요. 물색이 돌아오면서 다시 낙지 나오고 있습니다. 낙지도 나오고 있는데 시간이 다 됐으니까 이제 나가면서 마지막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